자, 안녕하세요. 유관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오를 가지고 왔는데, 일단 어제 분명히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긴 했지만 위쪽 마지막 저항 라인을 못 뚫고 있죠. 자, 그랬을 때 이 부분을 뚫을 수 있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내용이 뭐가 있는지, 우리가 현재 위치에서 주목해야 되는 핵심이 뭐가 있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러분들께서 개별 종목을 보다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도록 단톡방 안에서요, 영상보다 빠른 실시간 속보는 물론 데이터의 변화, 이를 바탕으로 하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전략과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얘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나 참고해보고 싶으시다면 들어오셔서 내용들 한 번씩 확인해보시면 좋겠고요. 들어오신 김에 제가 여러분들 보다 더 좋은 결과 얻으시라고 단타매매 역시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만 말씀드리자면요. 가장 먼저 사월 십삼일 이더리움 클래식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사월 십사일 두 번의 매도가 있었는데, 한 번은 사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에 있었던 에이다 자율매도로 인한 팔십 퍼센트 수익이 있었고요. 그리고 사월 십사일 다시 한번 리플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이제 몇몇 분들은 궁금하실 겁니다. 이 리플 언제 들어갔을까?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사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이 분에 이런 식으로 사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로도 지금 이 순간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러한 부분 참여해보고 싶다, 참고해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이 네오 같은 경우에는 중국계 코인이다 보니까 중국 쪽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된다면 네오 역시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국발 뉴스가 어떠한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죠? 단순하게 웹쓰리 페스티벌 한번 열리고 끝? 그게 아니라 이 이후에 준비해놨던 내용들이 하나씩 실천이 되면서 기대감을 계속해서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대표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지금 홍콩의 입법회 위원이 연내 혹은 내년 암호화폐 법제화, 그러니까 제도권 내로 끌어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선점을 위해서 이 홍콩 입법회 위원을 주도로 약 백삼십억 규모의 생태계 펀드를 공식적으로 출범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홍콩 내에서도요, 중국 본토에 있는 암호화폐 기업들을 자기네로 끌어올려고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왕이면은 이 돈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중화권 코인이 최우선적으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을 것이며, 어? 네오?
태생이 뭐죠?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중국 최초의 네트워크 생태계 블록체인이잖아요. 비트코인 같은 상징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혜를 제대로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솔직하게 여기에 따른 후속 내용만 나오더라도 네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위치에서 차근차근 저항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핵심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오 고래들의 지갑 주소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매도하거나 매수하는 모습이 보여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점이 보여진데도 불구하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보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이 고래 같은 경우에는 겨우 이 정도 상승에는 매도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매도 물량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는 없고, 그런 만큼 상승의 탄력이 잡혔을 때 보다 더 강한 상승이 보여질 수 있겠다. 그러면 이 네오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 역시 이 상승 탄력이 잡히면 그에 맞춰서 더욱더 높은 자리까지 끌고 가면 되는 거예요. 이 확실한 기준이 보여지고 있는데 우리가 지레 겁먹어서 다른 걸 생각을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포인트를 보시면서 여러분들 역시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 저 같은 경우에는 단톡방에서요, 편하게 보시라고 실시간 속보는 물론 제가 보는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보다 더 수익을 쌓아가는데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단타매매 역시 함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이 부분만 보여드리더라도 가장 최근에 사월 십삼일 이더리움 클래식을 통해서 칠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 있었고요. 사월 십사일 에이다를 통해서 팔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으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사월 십사일 리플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런 것들을 보신 다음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걸 역시나 생각을 해본다면 이게 언제 들어갔을까, 이러한 부분 상당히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으실 거거든요. 그 부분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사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이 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채 여섯 시간이 지나지 않아 리플을 통해서 오십 퍼센트 전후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어떤 내역이 있는지 참고해보고 싶다, 참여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유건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